제가 가진 성경책은 신약성경 백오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다 같이 잠깐 합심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제가 기-, 대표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는데 제가 어젯밤 말씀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은 어떤, 어, 영적인 pressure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도, 어, 설교 시간에 말씀이 선포되는 시간에 영적인 전쟁이 우리 안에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시고 내가 그 말씀을 듣고 우리 하나님 앞에 반응하게 해달라고 잠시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기 원합니다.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성령께서 부어주셔서 아버지 말씀을 듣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정말 struggle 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아버지 하나님 전쟁 가운데 싸우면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승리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긴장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 주님 전에 예배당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남기 때문에 주님 앞에 드리는 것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나의 삶의 전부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이 당연히 예배를 드리러 나왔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말씀이 선포될 때에 아버지 릴렉스하며 아버지 하나님 방관하며 듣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긴장하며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그 진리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같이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계속 요한복음을 우리가 강해 설교로 나누고 있는데요. 요한복음은 보면 볼수록 신기하고요, 알쏭달쏭한 책입니다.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알듯하면서도 참 어렵습니다.
어, 팔 장, 우리가 팔 장을 보고 있는데 팔 장 맨 시작은 간음한 여인의 이야기로 시작이 됐을 때에 우리가 그 간음한 여인의 이야기는 너무나 잘 알고 너무나도 이 어떤 말 하는지 잘 알 것 같은데, 바로 그 뒤에 나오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도대체 이건 또 무슨 말씀일까? 어떤 의미일까? 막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오는 유대인들과의 그 대화 가운데 주님이 나의 아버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또한 주님께서 십자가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아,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고 어, 정말 어려운 것이 바로 요한복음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어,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 가운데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두움에 있는 죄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그들이 얼마나 죄가 참혹한 그런 가운데 살고 있는지 죄의 참혹성을 깨닫게 만드십니다. 그런데 빛 가운데 있지 않고 어둠에 있었던 사람들은 그 빛을 정말로 이해하지 못해요. 그 빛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새 생명을 주실 메시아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무지이고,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이 동일하게 깨달아지지 않는 이 복음의 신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은총을 주신 자만이 깨달을 수 있는 영적인 신비라는 거죠. 이 복음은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가운데 정말 이 복음이 깨달아지는 사람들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은총을 주신 것을 깨닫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것이 계속해서 알쏭달쏭하고 알 듯 모를 듯 하면 성령님한테 구하세요. 하나님, 진리의 성령님, 이 복음의 진리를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기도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이 진리의 말씀을 알게 하실 것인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팔 장에서 계속 등장하는 유대인들이 있어요. 처음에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지난 지지난 시간에 주님께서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리라. 인자가 든 후에, 그러니까 십자가에 들려서 돌아가시고 나중에 삼 일 만에 들려서 하늘로 올라가실 그 십자가 복음의 신비를 주님께서 심도 있게 말씀하셨을 때 사람들은 그 전까지는 알지 못하다가 이제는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우리 삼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이렇게 지난 시간 본문이 끝났어요. 해피엔딩으로 훈훈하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전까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잡아넣으려고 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십자가의 그 복음을 듣고 나서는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해피엔딩이 아닙니까? 안 믿는 사람이 믿게 됐으니까 해피엔딩이겠죠. 그런데 오늘 자, 본문을 잘 보면요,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해피엔딩이 아니에요. 주님이 하시는 말씀 잘 주목해 보십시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요. 나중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게 된 유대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자, 이 조건절을 잘 보십시오. 이 유대인들은 주님의 말씀에 거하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참 제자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지금은, 지금 그들은 진리를 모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유롭지 못한 상태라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그들에게 내 말에 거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내 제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은 저들이 믿었다고 하나 아직 제대로 믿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도전적인 말씀입니다. 교회에 다닌다고 출석한다고 다 제대로 믿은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적용해서 해석할 수가 있어요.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사십 년 넘게 교회를 다녔습니다. 사십 년 넘게 교회 다녔다고 해서 신앙생활 잘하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그냥 하는 것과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은 totally different예요. 너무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참 제자라는 말을 쓰셨어요. 그 이야기는 거짓 제자도 있다는 얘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제자처럼 보여도 참 제자가 아닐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주님은 누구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가? 주목해 보십시오. 자기를 믿은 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삼십일 절에 보니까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제대로 참 제자가 아니다라는 이야기, 진리를 모른다는 이야기는 좀 충격적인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으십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으십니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불신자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것보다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작정한 사람들, 즉 초신자들에게도 해당하고 소위 믿음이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지만 사실은 정확한 믿음 없이 사람들에게, 믿음 없이 그냥 교회 나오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다라는 사실이죠. 우리는 이 점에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여기 앉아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는 이 이야기는 예수님을 알고 성경을 알고 교회는 다니지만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주님이 요구하시는 신앙은 어떤 것인지 잘 모르고 참 제자가 되는 것보다는 그저 그냥 교회에 출석하는 것 정도로 만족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참 신앙은 어떤 것인가, 참 제자가 되는 것은 어떤 것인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구원을 받으면 그 순간부터 다 모든 것이 다 된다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사실 그 순간부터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시작된 하나님의 일, 이 구원은 계속해서 완성을 향해서 가게 되는 과정입니다. 이 구원론을 신학적으로 already but not yet이라고 부릅니다. 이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음으로 이루어진 그 영혼의 구원과 그 순간부터 시작되는 믿음의 여정, 즉 계속해서 완성해 나가야 하는 우리의 믿음의 믿는 자들의 삶을 바로 이루어가는 구원이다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님을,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다시 만나게 되는 그 순간까지 끊임없이 싸워나가야 되는 아주 거룩한 전쟁이에요. 우리는 복음이라는 진리를 듣고 예수를 알게 되었고 그 예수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주님을 따르기로 작정했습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기꺼이 주님 앞에 시간과 정성과 헌금까지 들여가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 복음의 진리로 크리스찬의 삶으로 작정은 했지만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는 계속해서 헤쳐나가야 되는 과정이라는 것이에요. 그 과정은 어떤 과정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우리가 누려야 할 자유함은 어떻게 해야지 누리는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진리를 정확하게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시고, 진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이 바로 진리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요, 혹시 나름대로 믿으면 그 믿음은 사이비 신앙이 되고 가짜 믿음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대인들 보십시오. 이들은 구원의 필요성과 절박성을 절실히 느끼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는 예수님의 말씀 중에 자유케 한다라는 말은 모든 사람을 죄에서 자유케 하신다는 이야기예요. 죄를 지으면 죄의 종이 됩니다. 그리고 죄의 종이 되면 남는 것은 영원한 멸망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신 말씀은 그들을 죄에서 해방시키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라는 엄청난 진리의 선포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진리를 정확하게 알고 만약에 이해했었더라면요, 주님의 이 말씀 앞에 막 감격하면서 예수님, 저를 구원해 주세요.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런 반응보다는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에 논리적으로 반박하려고 합니다. 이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삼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물론 교회 다니기로 작정하고 다니면서 설교 한두 번 들었다고 해서 금방 자신이 구원을 받아야 되고 구원을 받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고 절실히 느끼는 것은 아니겠죠. 그렇지만 정말 믿음을 갖고 싶다면 예배 나온 이 시간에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아나가려고 하는 그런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듣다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믿음이 조금씩 생기게 되고, 그러다 보면 나에게 구원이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가 아니면 나에게는 소망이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주님, 내가 주님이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예배드리게 된 것이 어떤 분은 성령의 감동으로 내가 죄인임이 깨달아져서 하나님의 자녀가 이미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를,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든, 아니면 그냥 주위 사람들이 한번 권유로 나와보라고 그래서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교회라는 곳에 발을 들여놓았든, 그 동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 앉아 있기까지 여러분들의 의지로 온 것 같지만요, 사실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이 자리에 오게 되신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믿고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더 적극적으로 마음을 열고 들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 지금은 잘 모르지만요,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만져주셔서 말씀 가운데 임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들을 만나주시고 진실한 믿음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모든 심령 가운데 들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진리가 자유롭게 한다라는 것이 무슨 뜻인가? 어떻게 하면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가? 오늘 본문이 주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죄와의 싸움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주님은 지금 예수 믿게 된 유대인들에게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의 반응은, 아니 우리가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왜 우리로 하여금 자유롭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가 라고 반응을 하고 있어요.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정말 간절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크리스찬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싸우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죄와의 싸움이에요. 이 죄는 남을 죽이고 물건을 훔치는 그런 정도의 죄가 될 수도 있지만 사실 우리가 일생활 속에서 가장 많이 싸우고 있는 것들, 마음속으로 음욕을 품고 남을 미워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정신이 팔려서 중독이 되어 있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로 끊임없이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났다가 하는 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 이 전쟁을 날마다 날마다 치르고 있어요. 이렇게 주님이 보시는 죄는 마음의 동기까지 살피시는 엄격함을 가지고 계셔요. 이렇게 죄라는 것이요, 힘이 있어요. 우리에게 굴레를 씌워서 완전히 자유롭게 하지 못하는 그런 파워가 있습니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자들에게는 이것이 죄책감이 되지도 않을 거예요. 오히려 쾌락이 되고 기쁨이 되고 죄를 즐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이런 자신의 죄의 모습에 죄책감을 느끼면서 괴로워하면서 계속 갈등하면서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죄의 굴레와 속박에서 벗어나려고 애를 쓰는 모습이 있는 사람들이 바로 믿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죄의 문제를 완전하게 한 방에 해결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힘겹게 싸우면서 나아가는 걸까요? 주님의 십자가가 완전하지 않고 완벽하지 않아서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죄가 완전히 해결되지 않고 구원을 얻지 못했는데도 우리가 그냥 구원 얻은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까? 둘 다 아니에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 죄와 끊임없이 싸우는 그 이유는 주님의 입장에서 주님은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자유케 하기 위한 모든 조건을 단 한 방에, 한 번에 이루셔서 다시는 십자가가 필요하지 않게 되었지만, 우리의 입장에서는 선물로 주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은 그 십자가의 구원은 우리에게는 한 판승이 아니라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 매일매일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고 싸움을 싸워나가는 것이 바로 구원의 여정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루어진 구원과 이루어가는 구원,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기서 이룬다라는 것은 우리의 행위로서 구원을 쟁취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한번 우리 영혼의 구원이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주님 오실 때까지 끊임없이 죄와 싸우면서 성화되어져 가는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그 십자가의 사건이 나의 사건으로 되어지는 이 중생의 체험이 바로 이미 이루어진 영혼의 구원의 사건이라면, 이 세상에서 끊임없이 죄와 싸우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가 되어져 가는 과정이 바로 성화, sanctification의 구원이고, 그리고 나중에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의 몸이 부활의 몸으로 바뀌는 것이 바로 영화, glorification의 구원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신비, 구원의 미스터리입니다. 이 구원의 신비는 한번 깨달아 알았으니까 그 다음부터 저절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그 진리의 깊이를 점점 깨달음으로써 우리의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계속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계속해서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어떻게 싸울 것인가? 오늘 본문에서 주는 세 번째 힌트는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세 번째 힌트입니다. 즉 이 선한 싸움을 우리의 힘과 우리의 의지로 싸워 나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에 그 말씀 안에서 주어지는 진리를 발견하게 되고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여기에서 거하면이라는 단어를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이 말씀을 하시는 대상이 누구라고 했습니까? 자신을 믿게 된 유대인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 이야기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믿습니다 입술로만 고백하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고 참 제자가 되고 진리가 자유케 하는 그 자유함을 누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한다라는 말 상당히 중요한 말이에요. 거한다라는 말의 의미는 떠나지 않고 한 장소에 머문다라는 의미도 있고 그 거하는 사람과 함께 사랑의 교제를 나눈다는 의미도 있으며 또한 더 나아가서는 순종하는 의미도 담겨져 있는 것이 이 거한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무슨 뜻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과 계속 가까이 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또 그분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한다라는 의미라는 것이죠. 우리는 원래 오리지널 속성이 죄의 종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지 않으면 계속 넘어집니다. 아까 찬양으로도 고백했잖아요. 주여, 우리는 연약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실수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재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로 평생 헌신한 목사와 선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떠나는 순간 죄의 종노릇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과 싸우기 위해서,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해야 되는 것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 주일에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으로 신앙생활 잘 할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이 그렇게 쉬운 거라면 우리 모두는 정말 아주 굉장한 믿음의 소유자가 돼서요, 절대로 지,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을걸요. 다 성자가 되었을걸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매 순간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방패 되신 예수님 안에 거하고 그분 말씀 안에 거해야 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기성 목사님은 이십사 시간 동안 주님 바라보고 친밀한 동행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하다가 영성일기라는 것을 고안해 내기도 하셨습니다. 매일매일 영성일기를 쓰면서 예수님을 생각했던 순간들을 적어놓고 예수님을 생각하지 못했던 순간들을 적어놓고 내가 하루, 하루 중에 얼마나 주님을 생각했고 얼마나 주님을 바라보았는가 기록하면서 자신을 점검하고 주님 안에 거하기 위해서 교인들을 계속해서 훈련시킵니다. 왜 이렇게까지 노력하고 교인들을 가르치겠습니까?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지 않으면 죄의 종노릇하게 되는 습성이 계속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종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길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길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을 의지해야 되고요, 진리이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크리스찬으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방법이고, 복음 안에 있는 그 능력으로 더 이상 노예와 종이 아니라 자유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충만히 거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자유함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축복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어요. 복음이 뭐예요? Good news, 좋은 소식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소식이에요. 그 복음은 주님의 진리를 진정으로 알고 누릴 때 얻어지는 자유함입니다. 죄로부터 해방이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얻어지는 기쁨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완벽하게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기 힘이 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처음에 하나님을 모를 때 죄를 지으면서 느꼈던 쾌락이 더 이상 쾌락이 아니라 이제는 역겨워지기 시작합니다.
죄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고 작은 죄조차도 내 마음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싸워나가는 그런 거룩한 전쟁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것은 마치 바이러스가 내 몸에 안에 들어왔을 때 몸의 백혈구 수치가 높아지면서 몸에 열이 나면서 반응하는 것과 같은 것이에요. 하지만 결국 우리의 몸을 지킬 것이고 우리는 순결하고 거룩한 신부가 돼서 신랑 되신 주님을 기쁨으로 만나게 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갈릴리은혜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주님 오실 때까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고 그와 동행하면서 죄와 늘 싸워서 승리하고 그러므로 참 자유함을 경험하게 되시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